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력 12월 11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10월 22일 갑인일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갑인일입니다. 갑은 하늘로 치솟는 큰 나무를 상징하는 양목의 기운으로 성장과 추진력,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는 봄의 생명력을 품은 양목의 기운으로 용기와 결단, 그리고 진취적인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오늘은 목기운이 두 배로 강하게 작용하는 노 시작과 도전, 성장의 운이 활짝 열리는 날입니다. 마음속의 의지가 현실로 이어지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강력한 상승 에너지가 작용합니다. 오행의 구조를 보면 갑목과 인목이 만나 봄의 새싹이 힘차게 자라는 형태로 추진력과 열정이 매우 강하게 나타납니다. 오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최적의 시기이며 그동안 준비한 일에 본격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단, 기운이 강한 만큼 주변과의 조화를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앞서기보다 함께 나아가면 귀인과 복이 동시에 들어오는 날입니다. 오늘의 에너지는 도전과 성장의 날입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리더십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상승세로 새로운 투자나 계획이 현실적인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는 자신감이 넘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자신을 믿고 한 걸음 내딛는 용기가 가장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위는 동쪽입니다. 목기운의 생기가 가장 강하게 머무는 방향으로 새로운 기회와 귀인의 운이 함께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과 하늘색, 생명력과 확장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3과 8, 성장과 균형을 의미하는 수입니다. 이제 오늘 대박의 기운이 들어오는 세 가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박띠는 호랑이띠입니다. 오늘의 일진이 인목의 날이므로 호랑이띠에게는 자신의 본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자신감이 넘치고 추진력이 강해 원하는 일을 이루기 좋은 흐름입니다. 직장에서는 리더십이 인정받으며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상승세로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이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감정적으로는 열정과 활력이 넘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 오늘은 도전이 복을 부르고 초록색 계열의 옷차림이 기운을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행운의 숫자는 8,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입니다. 두 번째 대박띠는 말띠입니다. 갑목의 성장 에너지가 말띠의 화기운을 도우며 새로운 성취와 귀인의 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머리가 맑고 판단이 정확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자신의 아이디어나 계획이 인정받고 승진이나 제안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활발하게 움직이며 거래나 협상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는 열정과 진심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인연의 기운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오늘은 행동력과 자신감이 복을 부르는 열쇠이며 붉은 빛이 감도는 주황색이 행운을 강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3, 행운의 색상은 주황빛 붉은색입니다. 세 번째 대박띠는 개띠입니다. 목기운이 개띠의 충직한 토기운을 자극하여 실질적인 변화와 결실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날입니다. 오늘은 현실 감각이 살아나고 계획적인 행동이 좋은 성과로 이어집니다. 직장에서는 자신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빛을 발하며 귀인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며 안정적인 재정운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감정적으로는 진심이 통하고 오랜 인연이나 관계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중심을 지키며 한 걸음씩 나아가면 복이 따르고 베이지색 계열이 기운을 돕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9, 행운의 색상은 연한 베이지입니다. 오늘의 로또 행운 번호는 3, 8, 9, 15, 27, 36을 추천드립니다. 이 조합은 갑목의 성장 에너지와 인목의 생명력을 담은 수로 시작과 도전, 그리고 결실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오늘 하루를 정리하자면 갑인일은 성장과 새로운 기회의 날입니다. 오늘은 열정이 곧 행운이며 자신감이 대박의 씨앗이 됩니다. 도전하는 마음이 복으로 이어지고 진심 어린 행동이 귀인을 불러옵니다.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신의 길을 믿는다면 오늘은 반드시 좋은 결실이 따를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의 갑목처럼 푸르고 인목처럼 힘찬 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손금도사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